그래서 커피를 마시고도 이 치아 미백 효과가 있는지, 이게 진짜 진짜 말랑말랑하거든요.
지금 모습은 치아 미백 전인데요. 진짜 누렇고 이렇게 많이 밝아졌는데요. 앞니는 한 십사?
오늘은 저의 진짜 하나의 큰 숙제였던 누런 이 때문에 잘 크게 웃지도 못하고 정말 창피했거든요. 이번에 정말 좋은 기회로 라이브오랄스 치아미백 제가 여러분한테 소개시켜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. 제가 오 일 동안 사용을 해봤는데요. 그냥 사용하면 재미없잖아요. 이 현대인이 커피를 안 마시고 사는 게 과연 가능한 일입니까? 그래서 커피를 마시고도 이 치아 미백 효과가 있는지 그게 궁금해져서 제가 담당자님께 말씀을 드렸어요. 커피를 제가 마셔볼게요. 커피 마시고도 치아 미백 효과가 있으면 정말 대박 제품이잖아요. 그래서 저의 일 일차부터 오 일차 저의 이빨 변천사를 오늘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효과를 알려드리기 전에 이 제품이 어떤 분이 어떻게 어떤 제품을 만드셨는지 안전한지 먼저 설명을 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믿으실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일단 식약처 인증이 없는 불법 유해 제품이 아닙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식약처는 물론 의약외품 인증 완료된 제품이에요. 또 세 번째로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효과 없는 제품 절대 절대 아닙니다. 그리고 또 누가 개발을 하셨냐? 바로 치과 의사분께서 개발을 하셨다고 해요. 이 전문의 분들이 얼마나 많은 고객들을 보시겠어요. 그리고 되게 전문적인 치료를 하시면서 셀프 치아 미백 제품을 개발을 했다고 하니까 훨씬 더 믿음이 가지 않을까요? 근데 이렇게 말로만 하면 뭐예요, 그죠? 치아 미백, 치약, 그리고 칫솔, 양치하는 모습, 그리고 두 번째 단계 마우스피스, 그리고 화이트닝 겔. 이 이빨의 치아 미백을 한 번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단계까지 하는 모습 제가 보여드릴게요.
실버빛이 이렇게 이쁘게 빛나는 그런 디자인입니다. 지금 첫 양치를 끝내줬는데 미백 치약을 처음 써보는데 고정관념이 미백 치약은 시원하지 않을 것이다, 이 입냄새를 못 없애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저의 잘못된 편견이었다는 걸 알았어요. 이게 레몬 바질 flavor라고 되어 있는데 되게 뭔가 시원하고 화한 느낌이 있어서 정신이 번쩍 들고 양치를 하고 리스테린을 한 번 한 후에 그 느낌의 엄청난 상쾌함이 있어요.
이 마우스피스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이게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 딱딱한 거 아니야? 정말 일상생활 정말 가능한 거야? 이렇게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. 근데 저도 이게 딱딱하면 어떠지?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정말 정말 아닙니다. 보이시죠? 이게 진짜 진짜 말랑말랑하거든요. 여기서 더 구길 수도 있어. 이렇게 치과 의사 선생님께서 개발해서 그런지 정말 인체공학적으로 만들어주셨고 또 특허 개발까지 돼 있는 그런 마우스피스라고 합니다. 그리고 또 여기 이 숨구멍이 있거든요. 숨구멍으로 숨을 쉴 수가 있고 막 숨이 안 쉬어진다거나 이게 너무 딱딱해가지고 불편해 이런 느낌이 전혀 전혀 없어요.
이 제품을 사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화이트닝 겔을 뜯어서 이렇게 쭉 눌러서 짜가지고 마우스피스에 발라주면 됩니다.
저는 이 상태의 마우스피스를 설거지할 때, 핸드폰 누워서 볼 때, 티비 누워서 볼 때, 그리고 컴퓨터 할 때, 독서할 때 등 진짜 일상생활에서 아주 잘 써줬습니다. 지금 모습은 치아 미백 전인데요. 진짜 누렇고 정말 보기 싫지 않나요? 처음 한 거 치고는 진짜 깜짝 놀랐는데 앞니는 십삼 단계 정도 밝아졌고 사이드는 팔 단계 정도로 밝아졌습니다. 그리고 오 일차 마지막 날에는 이렇게 많이 밝아졌는데요. 앞니는 한 십사, 십삼 정도? 사이드는 십 정도? 구 정도까지 밝아졌어요. 여러분, 이렇게 해서 저희 오 일차 치아 미백 과정을 보셨는데요. 치아 미백 저도 정말 이 누런 이 때문에 고민이 많았는데 일 단계로 이런 치약으로 정말 간편하게 그냥 아침, 점심, 저녁에 양치를 하는 것만으로도 치아 미백이 되는 게 정말 간편하고 좋았고요. 또 한 번 더 치아 미백제 화이트닝 겔을 한 번 더 해줘가지고 이 두 단계로 진짜 이빨이 정말 많이 하얘진 걸 보실 수 있었잖아요. 또 저는 커피 중독자인데 커피를 마시면서도 이렇게 효과를 볼 수 있었다는 게 정말 정말 신기했습니다. 이게 정말 간단한 제품이거든요. 하루에 양치 세 번, 그리고 마우스피스 한 번, 일상생활도 가능하고 이거 하면서 메이크업도 가능하고요. 그냥 누워서도 할 수 있고 정말 정말 편리한 그런 제품이라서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. 저의 마음이 <laughs> 닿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